어, 제가 가진 연애관이나 뭐 결혼에 대해서는 사실 지금 아, 아예 저는 사실 결혼에 대해서는 생각하고 있지 않고, 저도 사실 어떤 여자가 어, 어디서 나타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어디서 만나야 될지 굉장히 좀 의문인데, 사실 옆에 보면서 어, 집에 돌아갈 때 좀 기분이 별로 안 좋게 돌아가는 게, 어, 이 사람들은 다 이렇게 이쁜 사랑하려고 만나고 있는데 나는 집에서 혼자 돌아가는 거가 뭐 그 정도로 잘 결혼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는 뭐 잘 모르겠습니다.
아, 예.
네, 죄송합니다.
자기 고백을 하셨는데 예.
정말 모르겠어서 그래요.
아, 연애를 하고 싶긴 하신 거죠?
너무 하고 싶지만 진짜 잘 모르겠어요.
예. 아, 그래요? 약간 워커홀릭이신가요?
예. 아니요, 그, 안, 모르겠어요. 어디서 찾아야 되고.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제가 그 말했어요.
어.
이거 연예인 버전으로 하면, 한, 하면 안 되겠냐고.
어, 그럼 본인 출연할 의향이 있으신 거예요?
근데 너무 많은 사람들이 출연을 하겠죠. 예.
아, 예.
<laughs>
어쨌든 기대해 볼게요.